응?
얘 이름 뭐라 할 거야?
걔 이름? 걔 이름은 고세균. 자, 올리자, 올리자. 위로 올려봐, 이렇게. 그렇지. Thank you. 응. 이거를, 다 떨어졌는데.
아빠 잡아먹는다. 아빠 지금 박테리아 잡아먹는다.
박테리아 잡아먹어? 누가 잡아먹고 있어, 박테리아를?
바보. 박테리아가 박테리아 잡아먹으면
박테리아가 박테리아를 잡아먹어?
그러면 어떻게 돼? 문어다, 문어! 문어. 이거 문어 맞아?
잠깐만. 손이 나와.
문어? 진핵세포가 이렇게 이렇게 쭉 가다가
진핵세포야, 그게?
거기 진핵세포.
뭐가 진핵세포야?
얘가
뭐가 진핵세포로 변했어?
얘가 고사도치야.
걔가 진핵세포로 변했어? 어떻게 해서 진핵세포로 변했어, 걔가?
얘 잡아먹어.
오, 걔를 잡아먹어서? 오, 잘하네. 이건 뭐야, 이거?
이 봉.
이건 뭐야?
여기는 에브리
모르겠네.
이거는 엽록체.
파란 두 개. 엽록체야?
그건 엽록체 그림이야.
저렇게 있네. 아, 그렇구나. 아, 엽록체를 왜 이렇게 많이 들어?
이 엽록체. 엽록체도 이게 잡아먹은 거야, 이거 이런 것처럼.
진짜 했고 아니면 진흙세포?
이런 세포, 이런 세균을,
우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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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으로.
광합성을 하는 세균을 잡아먹었어. 그게 이제 엽록체로 변한 거야.
아.
시아노박테리아라고 광합성을 하는 세균이 있었거든?
<laughs>
그 광합성을 할 줄 아는 세균을 잡아먹었어, 진핵세포가.
그러게.
그래서 엽록체가 생겨난 거야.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광합성을 하게 된 거지, 식물이. 그래서 여기 봐봐, 다 식물이잖아. 여기서 잡아먹었어.
아빠 여기 빨리 빨리.
잡아먹어서 계속 식물이 이렇게 올라가지, 식물. 지금 식물까지 올라가지.
아빠 혼자야.
여기서부터 광합성이 시작된 거야. 여기서부터 광합성이 시작됐어. 여기서 엽록체가 태어났어. 엽록체가. 그래서 광합성 생물이 이제 생겨난 거야. 그 단순한 식물, 좀 복잡한 식물. 이 고사리 같은 포자 식물.
고하리?
이게 포자야. 씨앗이 얘네들은 포자라는 걸로 번식을 해.
고하리야. 고하리 같네.
포자.
포자가 뭐야?
포자가 약간 이렇게 풍선같이 생긴 거 생각하면 돼. 풍선, 작은 풍선. 작은 풍선 같은 거를 막 내뿜어. 그 안에 자기 씨앗이 들어있어. 날아다니면서 이제 번식을 그런 식으로 해.
버섯은 여기.
버섯도 포자.
버섯은
근데 버섯은 광합성을 안 한다. 버섯은 식물이 아니야. 식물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버섯은 식물이 아니야.
그거
식물의 특징은 셀룰로스가 있어. 섬유질. 섬유질이 있어야 식물이야. 근데 버섯은 식물이, 그 섬유질이 없어. 버섯은. 광합성도 안 해. 그러니까 식물이 아니지. 그래서 얘는 키틴이라는 걸로 만들어져. 키틴.
Thank you. 그렇게 자꾸 다시 올라간다. 혜민이 여기.
아빠 이거 우유 먹고 있는 거야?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아빠 이거 우유 먹고 있는 거야?
그 뭐라고, 뭐냐? 맞네, 우유네. 우유가 포유류의 특징이야. 우유를 먹는, 젖을 먹는 동물을 포유류라 그래. 우리도 포유류야. 우리도 젖 먹으면서 크잖아.
아니야, 말이야.
응. 응.
내가 태어났을 때 엄마 찌찌를 먹어.
응. 고래가 왜 포유류냐면은 고래도 젖을 먹여. 물속에서. 새끼한테 젖을 먹여.
사람도.
여기서 젖이 나와.
근데 아빠는 어른인데 여기 찌찌가 작고 엄마는 어른인데 크네?
응. 응. 남자는 젖이 안 나와. 여자만 나와. 소나 염소, 낙타 얘네들 다 젖으로 먹이는데 걔네들은 풀 뜯어 먹잖아, 그치? 풀 뜯어 먹었는데 그 풀을 젖으로 바꾸는 거야. 엄청난 능력이지. 근데 원래 이 젖은 애기들이 먹는 거잖아. 그치? 애기들만 먹어. 그 동물들도 크면은 젖 안 먹어.
근데 동물들이
근데 커서 젖 먹는 유일한 동물이 우리야, 우리. 사람 말고는 커서 젖을, 그러니까 우유를 먹는 동물은 없어. 우리만 우유를 먹어. 그래서 사실 우리는 우유를 잘 소화 못 시킨다. 원래 우유는 애기들이 먹게 돼 있어가지고 그 소화효소 있지, 칼 같은 거, 아니 가위 같은 거. 아빠가 소화효소가 있어야 소화가 잘 되잖아. 그 소화효소가 어른이 되면 없어져, 가위가.
어른?
어른이 되면은 애기 때는 이게 많다가 어른이 되면 이 소화효소가 몸속에 있는 가위 없어져 버려. 그럼 어떻게 돼? 어른은 원래 우유를 먹으면 소화를 잘 못 시켜. 그래서 막 설사하고 그래.
어른. 아빠 근데 아빠 시리얼 먹을 때 우유 부어 먹잖아.
근데 그치. 그래서 그 젖당 과민증이라 그래가지고 젖당, 이 우유 속에 있는 거 젖이지. 젖당이라고 그러죠. 젖당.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젖당에 과민증이 있어. 설사하고 속이 더부룩하고 그래.
아빠 이렇게
아빠도 그래. 아빠도 우유를 많이 먹으면 속이 좀 안 좋아.
아빠 얘가 박테리아야.
걔가 얘가 고세균, 얘가 박테리아. 고세균이 박테리아를 잡아먹고 있는 장면이야.
왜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미토콘드리아가 됐어. 미토콘드리아.
예?
얘가. 이제 얘가 얘가 된 거지. 얘가 얘가 됐어. 원래는 얘 따로 얘 따로 있었어. 얘랑 얘랑 고세균, 세균 있었는데 얘가 어느 날 얘를 잡아먹었는데 잡아먹으면 원래는 죽어야 되잖아. 근데 얘가 안 죽은 거야. 안 죽고 이 몸 안속에 살기 시작했어. 몸 안 살아. 살아서 공장으로 역할을 했어. 공장. 에너지 내가 만들어줄게. 나 살려줘 대신에. 해서 같이 공생을 하게 된 거야. 그게 얘가 됐어. 나중에 핵, 진핵, 진핵세포. 여기서 다시 시작된 거야. 이렇게 갈라져 나온 거야. 그래서 세균이랑 우리의 가장 특징은 얘는 봐봐. DNA가, RNA가 막 흩어져 있지, 몸 안에. 여긴 다 핵 안에, 동그란 핵 안에 들어있지.
아빠, 아빠 얘도 DNA 있나 봐?
응. 여기 애들 다 DNA 있어. 얘도 있잖아. 얘도 있고, 얘도 있고. DNA가 없는 생물은 없어.
얘도 있고
심지어 바이러스도 DNA, RNA가 있단 말이야.
얘도 아니.
바이러스도.
여긴 바이러스가 없어. 지금 바이러스 표시를 안 해놨어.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아, 여기 파이브가 표시해놨잖아.
응?
있고, 얘도 있고,
여기
응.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여기. 아, 얘 바이러스 아니야.
표시해놨잖아. 그러면?
얘는 고세균. 얘는 세균. 얘는 고세균. 바이러스는 세균이 아니야. 그냥 바이러스라는 게 따로 있어.
아빠 그러면
달, 에브리, 에브리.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은 지금 생명체로 취급을 안 하는 거지.
감기 바이러스는?
감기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야. 걔네들은 번식을 못해.
아빠 얘네들, 아빠 여기
애기를 못 낳아, 애기를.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은 원래 이렇게 우리가 어른이 돼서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된단 말이야, 우유가. 애기들 먹는 거라서. 근데 저 북유럽에 사는 사람도 있지. 저 스칸디나비아라고 저 북쪽에 사는 사람들 있는데 그 사람들은 오랫동안 이걸 먹었거든, 우유를 어릴 때부터. 커서도 먹고. 그 사람들은 그 막 소 같은 거 있잖아. 염소, 양 같은 거 오래전부터 길렀어. 몇천 년 전부터. 길러가지고 그 우유를 계속 먹은 거야, 어른 돼서도. 그러니까 어른이 돼서 이거 소화를 잘하게 됐어. 그 진화가 그랬어, 진화가. 놀랍지? 그 저쪽 사람들은 우유를 먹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아무렇지 않아, 어른도. 바뀐 거야, 몸이. 소화 효소가 다시 생겨났어.
어떻게 되는지 이거 마법 썼나?
이거 아빠가 사줘.
근데 아시아 사람들은 목축을, 그러니까 뭐 양을 키우고 막 이러지 않았잖아. 우리나라에 이렇게 양 키우는 데 별로 없잖아. 소를 키우고 염소를 키우고 막 대량으로 막 키우질 않았어. 동아시아 특히 그래서 그 사람들은, 우리나라나 그 사람들은 이렇게 우유를 잘 소화를 못 시켜. 조금은 먹는데 많이 먹으면 속이 안 좋아. 젖을 어른이 돼서 먹는 사람은, 먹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어요. 여기 양 있네, 양. 얘들 전부 다 포유류, 포유류, 포유류. 얘네들 포유류, 고슴도치도 포유류. 다 젖을 먹는단 말이야, 젖, 젖. 근데 어릴 때만 먹어.
여기도.
크면은 이제 다른 거 먹어. 풀 먹거나, 다른 동물 먹거나, 열매 먹거나.
여기 고래 없나?
고래도 있겠지? 고래도 포유류잖아. 그럼 포유류니까 이쪽에 있겠지? 봐봐, 여기 있다. 포유류니까 여기 있죠. 이쪽엔 다 포유류야. 이쪽은 이제 포유류가 갈라져. 젖을 먹는 동물이 여기서 갈라져 나오는 거야. 젖을 먹는 동물들이 갈라져 나왔어.
여기 젖을 먹는 동물이야.
여기도 다 젖을 먹는 동물들이네, 여기도. 오리너구리부터 갈라졌구나, 오리너구리.
저기 여기 있었는데.
니모다! 니모, 니모!
조개 이런 애들은,
니모다! 니모다! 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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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모!
니모. 여과 섭식 동물이라 그래가지고 물을 빨아들인 다음에 물을 빨아들이면서 물을 걸러. 물을 걸르면은 물속에 있던 미생물들이 걸러져, 자기 몸에서. 물만 빠져나가. 자기가 먹는 거야, 그거를.
왜요?
그렇게, 얘는 그렇게 먹어, 먹을 거를. 조개는. 그 조개가 요즘 안 좋은 게 그런 식으로 먹다 보니까 바닷물 안에 안 좋은 물질이 많이 많거든. 납 같은 거 있잖아, 특히. 그래가지고 조개 몸에 그런 카드뮴이나 납 같은 게 막 쌓여 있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우리가 먹잖아. 우리 몸도 쌓여. 그래서 많이 먹으면 안 돼, 조개나 이런 애들. 바다가 점점 오염되고 있거든, 옛날하고 다르게.
토끼 젖 줘요?
토끼도 포유류니까 젖을 먹지.
얘도? 얘도?
포유류 중에 젖을 안 먹는 애는 없어.
포유류는 무조건 젖을 먹어야 돼. 젖을 안 먹으면 포유류 분류를 안 해줘요. 물곰이라는데 방사성 물질에 노출돼도 잘 안 죽고, 뜨거운 물에서도 안 죽고, 차가운 물에서도 안 죽고.
예? 엄청 뜨거운 물에서는
엄청 뜨거운 270 몇 도야. 150도에서 안 죽는데. 150도면 물이 끓는 온도보다 더 높은 온도거든.
50도는?
원래 보통 세포는 60도만 돼도 죽어. 60도만 돼도.
50도는?
50도, 얘는 50도에서도 살지. 150도에서 사는데. 원래 우리 세포가 한 60도쯤만 되면 죽기 시작해. 죽어.
200도.
40도만 돼도 막 죽기 시작하고.
200도.
200도는 그냥 죽지.
100도는? 100도? 100도는?
100도는 대부분의 세균들이 못 살아. 이런 세균들 다 죽어, 100도면. 근데 얘는 150도에서도 산대.
근데 100도는 100도에 얘네들이
100도에도. 그럼 다른 애들은 다, 그럼 다른 애들은 100도라고 다 죽고 얘만 남겠네?
신기한 동물. 여기, 여기 있는 애들은 대부분 다 100도 되면은 거의 다 죽어, 여기 있는 애들은.
아니, 그럼 얘도 죽는데 어떻게 얘가 혼자 하러?
근데 고세균 중에서도 아주 극한의 환경에서 사는 애들이 있어, 이 고세균이.
얘는 눈이 한.
화산 같은 데서 막, 화산같이 뜨거운 물에서도 살고 이런 애들이 있어.